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했다라는 거죠. 이사에 대해서 해임할 수 있는 거는 당연한 권리예요. 우도한 바는 아니었고 어마어마한 시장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뉴진스를 누가 가져가느냐. 안녕하세요. 짱변 사무소의 장훈 변호사입니다. 민희진 씨 얘기를 지난 촬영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민희진 씨 그 어도어와 하이브 어? 방시혁 씨 간의 이제 이 다툼은 어, 너무나 유명해서 이제 그 경과에 대해서는 제가 어, 따로 이렇게 소개를 안 시켜드려도 될 것 같고, 혹시 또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어, 제가 지난번에 촬영했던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민희진 씨가 오월 칠일 날 어, 하이브의 그 이제 주식 의결권 행사를 하지 말아달라라는 가처분 신청을 이렇게 제기를 했다라고 해가지고, 의결권을 행사하지 말라는 그런 가처분 신청이라는 게 뭐냐, 그리고 이게 받아들여지면 어떻게 될 것이냐. 이제 민희진 씨는 대표이사 임기가 오 년이었는데 하이브가 주식이 이제 팔십 퍼센트 가지고 있, 있으니까 하이브가 그 민희진 씨를 마음대로 아무 때나 대표이사에서 임기와 관계없이 해임시키는 게 가능한 것이냐, 뭐 이런 이제 유의 질문들을 제가 이제 받은 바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어, 이사회에서 임시주주총회 소집을 결의를 하면은 임시주주총회가 열리게 되어 있고, 임시주총회에서는 이사를 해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. 근데 어, 하이브에서 팔십 퍼센트라는 지분을 가지고 있, 있고 그리고 이미 어, 대표이사를 해임하겠다라고 어, 공공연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민희진 씨 측에서는 팔십 퍼센트의 의결권을 행사 못하게 막아달라라고 이렇게 법원에 어, 가처분 신청을 했다라는 거죠. 첫 번째, 가처분 신청에 받아들여 과연 질까에 대해서는 뭐 그럴 가능성은 거의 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주주로서 이사에 대해서 해임할 수 있는 거는 당연한 권리예요. 자, 상법 규정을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은 주주총회에서는 언제든지 아무런 이유 없이 특별한 이유를 제시하지 않고 이사를 해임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임기가 있는 상태의 이사를 해임할 때는 이렇게 부득이한 사유, 꼭 이사를 해임해야만 하는 뭐 그런 상황, 또는 그 이사에게 특별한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해임하면은 그 이사한테 손해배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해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해임을 할 수 있대 손해가 발생하면은 그 손해에 대해서 돈으로 좀 물어주면 된다. 어? 이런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회사라는 거는 사적인 이윤 추구를 본질로 하는 게 회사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주식회사로 치면은 어, 회사의 주인은 주주잖아요. 주주가 봤을 때 이사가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 있는 겁니다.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그 이사가 뭐 경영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라든지, 회사의 어, 주인인 어, 주주들과 뜻이 안 맞는다든지, 회사의 그런 어, 방침들과 뭔가 좀 안 맞다든지, 이런 경우에 언제든지 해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그 해임을 이런 사유만 있어야지만 이제 해임을 할 수 있다. 이거는 보통은 뭐 공무원이라든가 회사에서 어? 그 노사 간의 직원들을 해임할 때는, 이럴 때는 뭔가 특별한 사유가 있어야지만 뭐 해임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됩니다만은, 그런 사적인 그런 회사들, 주식회사들에서는 어, 회사의 주인인 주주들은 대표이사를 이제 언제든지 해임할 수 있게끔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윤 추구를 이렇게 본질로 하는 회사에 있어서 뭔가 당연한 그렇게 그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민희진 씨 같은 어, 임기가 보장되어 있는 상황에서 중간에 해임을 했을 때 안전장치로서 손해를 배상하게끔 되어 있단 말이에요. 회사의 주인 입장에서는 이 대표이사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해임은 할 수 있대. 다만 손해를 배상해주면 된다 라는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서 하이브가 팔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얼마든지 이렇게 해임할 수 있는 것이고, 지금 가처분 신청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민희 씨가 십팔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이제 풋옵션 행사할 수 있는 거는 그 중에 칠십 퍼센트인 십삼 점 오 퍼센트가 되고 나머지 사 점 오 퍼센트는 하이브에 이제 동의가 있어야지만 판매할 수 있고, 어도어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는 뭐 경업을 할 수 없다, 뭐 이런 조항이 이렇게 있는 거를 저도 봤는데, 이건 일단 본질적으로 이 사건과 좀 다른 내용 아닙니까? 이 사건은 매출 가능성이 굉장히 큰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까지 표현하면 제가 너무 오버하는 걸까요? 어마어마한 시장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뉴진스를 누가 가져가느냐? 민희진 씨는 본인이 가져가겠다, 하이브는 그건 안 된다라는 이제 그런 입장인 것 같은데, 이건 관계가 없는 얘기인 것 같아요. 약간 좀 논점을 벗어난 얘기가 아닌가 싶고, 이 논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하이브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의도한 바는 아니었고 이게 그런 식으로 해석될 수 여지가 있으면은 얼마든지 조정할 의사가 있다 어? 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면은 아마 조정을 하지 않을까요? 그리고 동의가 없이는 나머지 사 점 오 퍼센트를 이렇게 매각할 수 없어서 이제 경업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나중에 법원에서 다툴 수가 있는 문제예요. 비슷한 그런 이렇게 엔터 쪽 일을 하고 싶다라고 민희진 씨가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 그 문제에 대해서 하이브랑 일차적으로 협의를 하고, 협의가 만약에 안 되면 법원을 통해서 이거는 상당히 이제 불공정한 계약임은 분명해 보이기 때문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봅니다. 하지만 이 사안의 본질은 누가 지금 뉴진스를 이렇게 하느냐 아니겠습니까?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잠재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어, 이 뉴진스를 서로 이렇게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노예 계약이기 때문에 뉴진스는 내가 이렇게 해야 돼, 이건 안 맞잖아요. 노예 계약이랑 관계없이 뭐 내가 이거 뉴진스를 뭐 할 거야, 이제 이런 하이브의 그 입장도 사실은 이제 아닌 거고, 이거는 약간 좀 논점에서 벗어난 어, 그런 얘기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네.